약간 양 느낌으로. 좋아. 오케이. 쩔어. 소매 길이 조금 여기 줄이고 어깨뽕을 좀 더. 좋아. 날개 쭉지는 날개 좀 더 키우자. 겁나 벌레 같지만. 이게 훨씬 더 좋네? 팔아버려. 아, 뭐야. 근데 부족해. 에헤이. 아이고. 이거 약간 망토식으로 해야겠다. 이렇게 두고. 아, 왜 자꾸 이게 잡히냐. 아니, 왜 자꾸 이게 잡히냐고! 아, 좋아요. 약간 망토 느낌으로. 좋아요. 그거 저 지금 엄청 진지하게 하고 있는데? 이건 뭐야. 물기 3. 이게 훨씬 나으려나? 하긴, 돌격은 이미 레벨 3짜리가 있으니까. 오, 야, 뭐야. 입 겁나 무서워. 이 뭐야. 지존. 모기 수준인데, 이거? 오, 야. 와우. 오. 오! 오, 야. 어디 걷는 거 한번 볼까? 걷는 거 지존. 뭐 이렇게 디아블로 느낌 나냐? 이걸로 해야겠다. 제라마 왕. 표정 봐. 우와, 매우 강해 보인다.
오신 분들 우측 하단에 추천하고 즐겨찾기 감사합니다. 이따가 방종 후에, 아, 방종 후? 방종하기 전에 퀵뷰 이벤트 하니까 많이 참여해주세요. 이번 퀵뷰는 30일치 뿌립니다. 7일치와 30일치 하나씩 뿌리니까 많이 참여해주세요. 그리고 추천 꼭 눌러주시고요. 이사하네. 좋아, 이사하러 가자. 와, 이거 겁나 무서워. 걷는 거 봐. 마치 지존. 활강. 우와, 개쩔. 지나가는 놈 12점 털어볼까? 아니네, 이거 해골이네. 컬러링이요? 맞아. 조금 탁한 느낌이어가지고 아쉽다. 컬러링이 생각보다 많이 없어. 와, 사슴뿔이네. 이게 이미 있는 건가? 이미 있는 거구나. 뭐하는 애들이지? 멸종시켜. 얘들아, 회식하자. 뭐야, 눈이 뭐 저렇게 생겼어? 가는 데마다 다 시비 털어야지.
뭘 봐? 쟤는 뭘 보는 거야? 쳐다만 보지 말고 덤비란 말이야. 여기는 우리 전투민족이야, 전투민족. 네, 어서오세요. 와, 쟤 세 보인다. 와, 날아오는 것 봐. 와, 와이번이에요? 어딜 3대1을 이기려고 정신 나가셨나. 와봐, 와봐. 와, 활공이 레벨 4나 되네. 쩐다. 뭐지, 왜 안 맞지? 멸종샷. 오케이, 열로 이사 왔구나, 애들. 안녕. 뭐야, 다들. 오. 파밍. 파밍. 와, 날라다니는 것 봐.
저 뭐야? 얘 집이 어디지? 야, 뭐야, 운석 떨어져. 이거 무슨 일이야? 뭐야, 소행성 뭐 떨어져. 얘네 뭐야? 와, 얘네 개쎄 보인다. 오우씨. 얘는 약간 좀 우리가 레벨이 딸리는 것 같아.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씹고 뜯고 맛보고. 야, 우리 팀 하나 죽었어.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오케이, 좋았어. 타격 레벨 4짜리네. 이제 집에 가서 진화를 하고 옵시다. 와, 뭐야, 물기 레벨 5야. 소름. 짝짓기. 끼룩끼룩끼룩. 아, 춤추는 것 봐. 물기 귀여워. 와, 템 짱 많아. 좋아, 그렇다면은 약간 좀 기억을 해야지. 최대한 사람같이 만들어볼까? 발 이거 짱 좋네. 팔이 이쁜 게 없어.
어깨가 왜 이렇게 좀. 오케이. 오, 좋아. 오, 좋아. 좋아. 오, 약간 사람 같아, 점점. 레벨 5짜리네? 어쩔. 오, 예. 입. 와, 야, 이거 겁나 비싸. 와, 물기 레벨 5짜리인데. 아, 이걸 써야 되나? 레벨 4짜리? 아씨. 아, 주딩이 신망. 약간 수영같이 해야겠다. 어쩔 수 없다. 좋아. 산타 할아버지 느낌으로. 어때요? 훨씬 낫죠? 수영 같죠, 님들? 어때? 이쁘지? 그 다음에 눈이 문제인데, 눈이 다 못생겼어. 극혐. 이게 무슨 눈이야. 약간 귀엽긴 한데, 약간 좀. 아, 그래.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
아, 근데 포인트가 되게 많이 필요하네. 다른 거 하려고 하니까. 에이씨, 날개 같은 거 하려고 했는데 포인트가 부족해. 어쩔 수가 없구만. 날개를 못하네. 야, 이건 뭐냐? 아이씨, 귀로 할까? 귓방망이. 오케이. 일단은 포인트가 없으니까 이 정도로 만족을 합시다. 이건 뭐야? 아, 확대, 야, 이거구나. 걷게 해볼까? 약간 사람 같아. 아, 뭐가 문제인지 알겠다. 여기를 약간 좀, 좋아. 이렇게 하면 약간 더 사람 같다. 야, 걷는 게 진짜 사람 같잖아. 아, 왜 이렇게 팔자걸음이지? 됐다. 어우, 섹시해. 좋아요. <laughs> 오케이. 됐어. 아, 색칠은, 이 느낌 괜찮은데? 이게 괜찮지 않아요, 이거? 이름. 제라마인. 아, 진짜 이번 거 좀 이쁘다. 아, 나의 미적 감각이 너무 쩌는데? 아, 야, 나 물 마시다 뿜을 뻔했어. 그 여우 말하는 거지? 보노보노의 그 여우 아저씨. 아, 갑자기 진짜, 진짜 그대로 생각이 나네. 뭐지? 갑자기 움직여지지가 않아. 뭐야? 뭐 하는 거죠, 지금?
뭐 하라는 게 없는데? 야, 버그 걸린 것 같은데 이거 어떡하냐? 아, 뭐 아무것도 안 눌러져요. 버그 걸렸어요. 아, 내가 열심히 만들었는데 이걸 다 날려보내는 거니? 아, 쉣. 이러니까 게임이 망했지. 아, 겁나 사람같이 이쁘게 만들었는데. 아, 퍽. 아무것도 안 눌려져 지금. <laughs> 게임에서 포기를 했다니. 아, 짜증나. 아, 이렇게 이쁘게 만들었는데 인간적으로 진짜. 완전 이쁜데. 에이씨.